한때 아시아를 대표하는 문화의 중심지였던 홍콩. 수많은 한국인들을 감동시킨 영화산업과 아시아의 금융허브로 불리던 홍콩은 오늘날 중국에게 순식간에 삼켜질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떨고 있는 쇠락의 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20세기 후반 빛나는 아시아의 별이었던 이 도시는 어떤 역사를 거쳐 지금의 모습이 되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우리에게 아주 멀진 않은 이웃, 홍콩의 이야기입니다. 때는 제1차 아편전쟁이 한창이던 1841년, 영국 해군은 당시 인구 6천여 명에 불과한 작은 어촌마을이었던 홍콩을 점령하고 이를 대영제국의 영구 식민지로 선언해버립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842년 아편전쟁을 마무리한 난징조약에서 홍콩은 공식적으로 영국의 영구 할양되었고 1843년에는 왕실 식민지가 되면서 우리가 아는 홍콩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제2차 아편전쟁을 마무리 짓는 1860년의 베이징 조약으로 홍콩을 마주하며 중국 본토에 속한 구룡반도가 또한 영국의 영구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오늘날 홍콩을 구성하는 핵심 지역이 형성되었지만 홍콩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섬들의 존재는 영국 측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들 섬이 중국의 손에 있는 이상 여차하면 홍콩은 중국에 의해 고립을 면치 못할 수도 있다는 계산 때문이었죠. 때문에 영국은 청나라를 압박하여 1898년에 홍콩령 확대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를 통해 영국은 본섬뿐만이 아니라 북쪽의 상대적으로 거대한 지역을 모두 청나라로부터 할양받았습니다. 영국은 이제 무역 거점으로 성장하던 홍콩 본섬을 군사적으로까지 지킬 수 있는 배후지를 얻게 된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영국이 홍콩령 확대 조약으로 얻은 배후지의 할양 기간을 99년으로 못 박았다는 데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처음 홍콩을 점령할 때처럼 항구히 소유한다 라고 하는 것이 좋았겠지만 배후지의 할양은 당시 러시아와 프랑스 등 열강이 청나라에서 유사한 할양조약을 맺은 것을 구실로 이루어진 것이라 과거 청나라를 상대로 직접 전쟁을 해서 얻은 홍콩 본섬과 같은 영구 할양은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에 프랑스가 광저우만 조차지를 99년 한정으로 할양받은 것을 본따 영국 역시 홍콩 배후지를 99년 할양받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한편 홍콩의 인구는 홍콩이 아직 작은 섬에 불과한 1865년경에도 약 13만여 명에 달할 정도로 빠르게 늘고 있었고 1925년에는 무려 72만 5천여 명으로, 그리고 2차 대전 직전에는 160여만 명으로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홍콩 인구가 급성장한 것은 당연히 중국 본토에서 경제적 기회와 이득을 쫓아온 중국인들의 이주가 주된 역할을 했으며, 상대적으로 숫자는 적지만 청나라 정부의 탄압을 피해온 반청 인사들이나 후에 중화민국 정부의 색출 작업을 피해온 공산주의자들 역시 존재했습니다. 이렇게 홍콩에 중국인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인구적으로 절대 소수였던 유럽인 지배자들은 중국인들의 열악한 위생 상태에 불안감과 불쾌감을 가지게 되며 점차 그들과 떨어져 지낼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1894년에 본토를 휩쓸던 흑사병이 홍콩에까지 번지자 여기에 기겁을 한 홍콩 식민지 정부는 1904년 산 정상부 보호령이라는 것을 반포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상부는 당시 사실상 홍콩의 수도로 기능하고 있었던 빅토리아시 외곽의 고지대인 빅토리아 피크를 일컫는 것이었습니다. 지배자였던 영국인들은 행정 업무는 저지대인 빅토리아 시내에서 보면서도 막상 자신들의 거주지는 사람이 쉽게 접근하기 어려웠던 빅토리아 언덕 근처로 옮겨 놓았습니다. 그 다음 영국인들은 자신들의 거주지와 시내를 연결하는 경사면 철도인 피크 트램이라는 것을 만들어 출퇴근용으로 타고 다니면서 일은 저지대에서 하더라도 잠은 산등성이 저택에서 자는 이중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의 허드렛일을 해줄 소수의 중국인들은 피크트램을 타고 빅토리아 피크에 왕래할 수 있게 했으며 그 외 중국인들이 백인 거주지역에 살지 못하게 법으로 막아버렸던 것입니다. 이렇듯 영국 백인들은 급격하게 늘어가는 홍콩의 중국인 인구 속에서 중국인과 자신들의 거주지를 분리하며 그들만이 홍콩의 지배인종이라는 것을 명확히 하고자 했습니다. 20세기 초, 특히 1911년 신해혁명으로 청나라가 무너지자 중국 본토는 정치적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손문이 청나라를 대체하는 정부로 창시한 중화민국은 중국 남부의 일부만 지배하는 반쪽짜리 정권으로 그가 사망할 때까지 지리멸렬하였습니다. 이후 손문의 뒤를 이은 장개석이 북벌을 통해 중국을 통일했다고 선언했지만 이는 중국 각지를 지배하던 군벌들을 국민당의 깃발 아래 군복만 바꾸어 입힌 일종의 근대 봉건제와 같은 대단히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본토의 혼란이 가중될수록 영국에 의해 안정적으로 통제되던 홍콩의 가치는 더 높아졌습니다. 더군다나 중국 본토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열악했던 데 반해 홍콩은 서구와 중국 본토를 연결하는 무역항으로서의 상대적 번영을 누리고 있었으니 중국인들이 계속 홍콩으로 몰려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홍콩에게도 피할 수 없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호시탐탐 중국 침략의 기회를 노리던 일본이 중일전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상해에서 장개석의 정규군을 격파한 일본은 남경에서 수십만의 중국인을 학살하는 만행을 저지르며 파죽지세로 중국 본토를 잠식해 들어갔고, 홍콩의 영국 정부는 이를 불안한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독일과 손을 잡은 일본이 영국과 적대국이 되자 홍콩은 그야말로 바람 앞에 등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41년 12월 8일 진주만을 공격한 바로 다음날 일본은 잠재적으로 연합군의 교두보가 될 수 있는 홍콩을 점령하기 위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백인과 인도인으로 구성된 영국군에 연대 규모의 캐나다군까지 합세한 연합군은 일본군을 맞아 치열하게 저항하였습니다. 그러나 연합군은 장비와 수의 열세로 인해 불과 17일 만인 1941년 12월 25일 일본군에게 항복하며 홍콩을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홍콩인들이 3년 하고도 8개월이라고 부르는 일본의 홍콩 지배가 시작된 것입니다. 일본의 홍콩 지배는 가혹했습니다. 일본군은 구룡반도에 군정청을 마련하고 홍콩을 지배하기 시작했는데, 일본의 홍콩에 대한 기본적인 정책은 군사기지로서의 기능에 홍콩의 역할을 제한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홍콩에서 확실한 직업이 없는 중국인은 본토로 추방되었고, 이에 홍콩의 인구는 전쟁 직전에 160만에서 일본 지배를 거치며 60만으로 급락하였습니다. 원래 무역항으로 번성하며 식량 등 필요한 자원을 철저하게 외부에 의존했던 홍콩이었던 만큼 이런 일본군의 조치는 필연적으로 홍콩의 극심한 식량난과 자원난을 초래했습니다. 물론 일본군이 배급 체제를 도입해 식량과 자원을 배분했지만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끔찍할 정도로 적은 양이었고, 전쟁 기간 내내 홍콩인들은 배고픔과 물자 부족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게다가 일본군의 만행은 이곳 홍콩에서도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민간인에 대한 학살, 여성에 대한 성범죄와 폭행 등이 줄을 이었고, 반일분자로 의심되는 중국인들을 학살하는 장소가 곳곳에 마련되었습니다. 정확한 통계는 알 수 없지만 일설에 의하면 적어도 수천에서 최대 1만 이상의 홍콩인들이 일본군에 의해 살해당했고, 이는 일본군의 폭력을 견디고 살아남은 이들을 제외한 숫자라는 점에서 충격을 금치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더해 많은 홍콩인들이 일본군을 위해 강제 노역에 처해졌으니 그에 대한 홍콩 사람들의 원한은 전후에도 꽤나 오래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지옥 같던 3년 8개월이 지나고 1945년 8월 원폭 두 방으로 미국에 납작 엎드리게 된 일본이 공식적으로 항복을 선언하게 되자 홍콩도 마침내 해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일본의 패배가 눈에 보이자 중국 대륙의 지배자였던 장개석이 홍콩 반환을 요구하였다는 것과 태평양 전쟁을 승리로 이끈 미국 대통령 루즈벨트 역시 이런 장개석의 요구를 타당하다고 생각하고 영국 측에 제안하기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군 이전에 홍콩을 지배했던 영국은 홍콩을 돌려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홍콩에서 연금 상태에 있던 영국 관료들과 함께 홍콩을 빠르게 재점령한 영국 해군은 순식간에 홍콩의 행정을 장악한 후 9월 16일 일본군의 항복 문서를 받으면서 영국의 귀환을 선언해버렸습니다. 장개석의 입장에서는 화가 날 일이었지만 전후 질서에서 발언권이 약했던 중화민국으로서는 서구 승전국 영국의 홍콩 재점령을 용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전후 모택동의 공산당과 일전을 벌여야 했던 장개석의 국민당으로서는 작은 섬 하나보다는 대륙 전체를 지키기 위해 서구 국가들의 지지를 끌어내는 것이 훨씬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홍콩은 반세기 동안이나 더 영국의 식민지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홍콩의 운명에 심대한 영향을 끼칠 역사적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국 본토에서 국민당과 공산당의 싸움, 즉 국공내전이 발발하였던 것입니다.